짜잔!
엥? 산타 옷? 크리스마스 특집인가?
응. 셀럽이라면 팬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해야 하지 않겠어?
아, 선물 배달하려고?
근데 선물만 달랑 주는 건 너무 식상하니까 사람들의 마음씨를 모아서 전해줄 거야.
우후, 씨앗이 네 특기를 살린 거구만. 근데 마음씨는 어떻게 모을 건데?
바로바로 이렇게.
어, 좋다. 괜찮은데?
그렇지? 또 이렇게 하면 소원이 정말 이루어질지도 모르잖아. 마음씨도 담고 예쁜 트리도 만들고 새해 소망도 이루고 일석삼조야. 그리고 모은 마음씨만큼 내가 나눔을. 히.
씨앗아 뭐라고?
어? 아무것도 아니야.
잘 안 들렸는데.
지금부터 씨앗이의 트리를 예쁘게 꾸며달라고. 탈출! 언더더씨. 안녕하세요. 트리 꾸며주고 가세요. 어르신, 여기에 트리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씨앗아 괜찮아?
안녕, 안녕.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종이에 새해 소망을 적어서 트리에 걸어주세요. 고마워. 소원 꼭 이뤄지길 응원할게. 나 지금 너무 설레. 뭐라고 썼는지 빨리 확인해보자.
아, 알았어. 진정해.
한국인 빨리빨리.
너 한국 사람 아니잖아. 어디 보자. 로또 당첨 모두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일확천금. 간결하네.
꽤 많이 참여해주시네. 역시 내가 귀여운 덕인가? 와, 엄청나게 많은 소원들이 모였어.
그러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참여했네? 씨앗아, 너는 바라는 소원 없어?
그럼 나도 여기 하나 적어볼까?
어휴, 소원을 대문짝만하게 적어놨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특집은 이걸로 끝이야?
그럴 리가. 특별한 선물이 남아있다고. 내가 뭘 할지 궁금하다면 다음 화를 꼭 확인해봐. 그럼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내 소원도 나눔이들 소원도 모두 이루어지길. 구독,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